오늘 우리 신앙의 말씀 잠언 2장 1절에서 8절입니다. 구약 성경 잠언 2장 1절에서 8절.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잠언 2장 1절에서 8절입니다. 합독하십니다. 시작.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자, 오늘은 잠언 2장 1절에서 8절 말씀을 통해서 소망의 기도 시리즈 16번째 시간, 지혜의 말씀으로 저희를 지켜주소서, 지혜의 말씀으로 저희를 지켜주소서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할 때 많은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 아들아 라고 하고, 마치 부모가 자녀에게 사랑을 담아서 내가 지금 유언하는 것처럼 아들에게, 딸에게, 자식에게 가장 중요한 말을 내가 지금 하고 있다 라고 하는 사랑을 담아, 마음을 담아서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 아들아 라고 하는 표현은 1장부터 9장까지 말씀에 보면 총 10번이 등장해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자기 자녀에게 잠언의 말씀을 남기면서 내 아들아 라고 표현하며 내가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너에게 지금 말한다 라고 하는 표현을 반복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의 인생을 보면서 왕이 어떠한 마음을 품고 어떠한 생각을 품느냐에 따라서 성군이 되기도 하고 폭군이 되고 또 흥하기도 하고 또 망하기도 한다는 것을 막 들어서 보아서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다윗은 사울왕 때문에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아버지가 왕이 된 과정을 보면 쉬운 과정이 아니었어요. 아버지 다윗은 10년 동안 사울왕에게 역조로 몰려서 도망다녔고, 또 왕이 된 이후에도 큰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왕의 자리를 또 지내야 했습니다. 물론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민족의 영웅이 되었던 흥이 있었다면, 또 사울왕 때문에 도망다니는 굉장히 어려운 시기도 있었죠. 또 왕의 시기에도 블레셋과 전쟁을 벌여서 가장 큰 성공을 거두었지만 또한 압살롬의 반란을 통해서 큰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다윗의 인생의 흥망성쇠를 잘 살펴보면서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를 사모하게 됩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왕이 처음 되었을 때 그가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묻습니다. 네가 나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라고 물으실 때 솔로몬은 듣는 마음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왜 듣는 마음을 달라고 구했습니까? 왜 자신을 어린아이와 같은 자라고 고백하며 나를 낮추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합니까? 이유는 아버지 다윗이 아버지의 인생을 반추하고 아버지의 인생을 돌아보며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왜 인생에 중요한지를 알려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말씀을 통하여 왕이 어떤 생각과 어떠한 마음을 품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희비가 엇갈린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고 알게 되었죠. 여러분, 다윗이 남긴 시편을 보십시오. 다윗이 남긴 시편의 말씀을 보면 다윗의 고생, 다윗의 아픔과 다윗의 어떤 비탄한 힘들고 어려운 시절의 이야기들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것들을 보면서 솔로몬은 하나님 은혜를 간절히 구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그 솔로몬이 인생의 말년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끝까지 갔어야 하는데, 솔로몬의 말년을 보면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의 생각, 자기의 꾀를 의지하다가 결국 넘어지고 결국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지 못함으로 그의 자녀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 자기의 생각, 자기의 능력을 의지하여서 그릇된 길로 가는 것을 돌이켜보면서 솔로몬이 마음에 너무 아픈 겁니다. 그래서 그 아들에게 잠언의 말씀을 주는 거죠.
자기 아버지는 나에게 시편의 말씀을 남겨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가르쳤는데 자기가 초창기에는 그 아버지 때문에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서 일천번제 드리고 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는데 그렇게 복을 받고 인생을 살다가 말년에 내가 하나님을 잊어버리니 결국 뒤돌아보니까 내 자녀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살다가는 성군이 아니라 폭군이 될 것 같은 두려운 마음 속에 이 말씀을 남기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마음에 간직하고 깨달아야 합니까? 내 마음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서 성군이 되고 폭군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 사람이 되고 벌을 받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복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복 받는 인생을 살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생각으로, 나의 마음으로, 나의 뜻을 결정하는 모든 능력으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을 너무 막연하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막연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삶 속에 구체적으로 적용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빚어지는 인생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마치 아버지가 잔소리하는 것처럼 하나하나 자녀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인생 가운데 여러분 생각과 마음과 뜻을 결정하는 모든 여러분의 생각의 기관을 하나님 말씀으로 다시 한번 바로 세워서 그릇된 길이 아닌 바른 길을 걸어가시고 여러분 안에 하나님 말씀을 가득 채우시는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그 다음 말씀을 좀 보면 2절부터 5절까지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부터 5절까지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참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자, 내 안에 채워야 할 지혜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 그 방법을 설명합니다. 지혜를 구하는 방법, 나를 복되게 하는 지혜입니다. 나를 복되게 하는 말씀, 이것을 어떻게 얻느냐, 성경 말씀에 강조합니다. 마치 보물을 찾는 것처럼, 보물을 캐내는 것처럼 내가 정말 귀한 것을 찾는다, 이러한 진정성을 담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에게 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원리는 믿음 생활 전반에 걸쳐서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성령의 은사를 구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내 능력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이 성령의 은사를 주셔야 합니다. 내 능력으로는 안 되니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아버지여, 나에게 성령의 은사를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 이 땅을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라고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거죠. 그래, 네가 기도로 살기를 원하는구나. 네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기를 원하는구나. 네가 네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살기를 원하는구나. 내가 너에게 지혜를 주고 내가 너에게 능력을 주고 내가 너에게 정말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지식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의 지식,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구하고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지를 하나님이 들여다보시는 거죠. 왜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자꾸 보시려고 할까요? 왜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까? 이유는 무엇이냐면 내 마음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내가 내 마음에 무엇을 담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 안에 있는 것이 내 밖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안에 더러운 것이 있으면 내 말과 행동이 더러운 것이 나오고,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은혜가 나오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중심을 보시는데 마음의 그릇이 깨끗하고 마음의 그릇에 하나님을 두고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있다면 우리 하나님이 그 마음의 중심에 자리 잡고 계시니까 하나님이 그 안에 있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나님의 좌정하신 그 보좌에 걸맞는 은혜와 능력을 더하시는 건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인데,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면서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그냥 내 욕심만 가득한 겁니다. 세상만 가득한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의 중심이 하나님 안에 있지 않은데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들 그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은혜와 은사를 쓰겠습니까? 그 욕심과 그 세상을 위하여 그 은사와 능력을 쓰려고 하지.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찾을 때 여러분 간절함으로 보물을 찾듯이 정말 내 마음의 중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이 구하는 마음은 하나님만이 보시고 하나님만이 또한 아십니다. 인간이 평가할 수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하루 365일, 하루 24시간, 1년 365일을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하나님께 내 마음의 중심을 드리는 그 영적 훈련을 했을 때요, 그 사람의 인생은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셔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는 자세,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며 귀하게 여기는 자세를 갖고 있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면 그 사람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솔로몬의 인생이 그런 인생인 거죠. 그래서 솔로몬이 그렇게 자녀에게 가르치는 겁니다. 본인이 잘나서 나라가 잘 되는 줄 알았어요. 본인이 잘나서 많은 영광과 부귀와 영화를 누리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인생을 돌아보니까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인생의 말년을 돌아보면서 마음 안타까운 겁니다. 내가 인생을 착각했구나. 그래서 자녀에게 이것을 강조합니다. 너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구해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하나님이 기뻐하셔야 네가 왕권이 강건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셔야 너의 인생이 복이 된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르호보암은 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요. 그래서 나라가 두 동강이 나버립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징벌을 받죠. 그래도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셨기에 르호보암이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았지만 당장에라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야 되겠지만 르호보암이 회개하고 돌이키고 그래도 하나님 말씀 붙들려고 하니까 심판 가운데도 긍휼을 베푸시고 르호보암이 솔로몬의 뒤를 이어서 나라가 이어가지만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도 부족하게 짝이 없는 왕들이 이어져 가지만 하나님은 유다의 땅을 기억하시고 선지자를 보내시고 말씀을 보내셔서 그들을 다윗의 자손으로 기억하시고 말씀 가운데 바로 세우시려고 우리 하나님도 하나님의 열심으로 그들을 돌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말씀이 살 길이고 믿음이 살 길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우리는 절대 타락하지 말고 주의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 다음 말씀을 좀 보면 6절, 7절, 8절입니다. 6절, 7절, 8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 내심이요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6절, 7절, 8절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 하나님은 지혜와 명철을 주시는데 그 지혜와 명철을 듣고 행하는 자에게 그 지혜는 방패가 되고 그 지혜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심이 되고 그 지혜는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시는 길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종합해 보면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혜이며 그 지혜의 말씀을 가지고 사는 자는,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는 그 지혜가 그의 인생을 보호하는 방패가 된다. 이 말씀을 다른 언어를 가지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요약하자면, 한 문장을 요약하자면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으로 우리를 지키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방패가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키십니다. 우리의 복을 지키고 우리 인생을 지키고 우리 삶을 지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방패로 삼으려면 지켜야 할 방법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려고 몸부림치는 겁니다. 이것이 지혜를 방패로 삼는 자의 신앙생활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거 하나님만이 아시죠. 사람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사람들은, 세상은 우리를 뭐라 그러냐면 참 바보같이 인생을 사는 거라고 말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우리를 조롱하기를 그냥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치 목사님에게 순종하는 것처럼, 아니면 믿음이 좋은 부모님의 말씀을 듣고 마마보이처럼 살아가는 것이라고 사람들이 조롱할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믿음 좋은 아내가 권면하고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남편을 보면서 공초가라느니 조롱하면서 그 사람을 폄하할 수 있습니다. 주로 여러분, 신앙인들이 짓는 죄 가운데 하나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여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뭐라고 폄하하냐면, 같이 믿음 있는 사람들이 뭐라 하느냐, 야, 교회가 하라는 대로, 목사님이 하라는 대로, 셀장이 하라는 대로 그냥 하는 게 순종이요? 이런 말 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악한 말입니다. 이렇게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도록 유혹하는 마귀의 말인 것입니다. 이게 마귀의 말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정상적인 용모를 갖고 있다 할지라도 마귀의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가 무엇을 주의해야 되느냐? 여러분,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마누라 말을 듣고 그렇게 그냥 안절부절 못해, 당신은 어떻게 부모님 말을 듣고 그렇게 안절부절 못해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나를 사람의 말에 순종하는 것처럼 폄하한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나는 무엇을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 바라봐야 합니다. 할렐루야. 정상적인 교회는 목사의 말에 순종하라고 가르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가르치고, 교회의 말에 순종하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가르치는 겁니다. 그러면 정상적인 성도는 교회에 순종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데 겉모습을 보면 교회에 순종하는 듯 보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듯 보이지만 목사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듯 보여요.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목사가 성도를 사랑해서 아버지가 자녀에게 하는 말씀처럼 보이고, 자녀는 부모의 말씀을 듣는 것처럼 성도들이 성도의 아버지의 말씀을, 목사님의 말씀을 들어서 되는 교회, 건강한 교회는 이것이 이렇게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믿음 없는 세상은 믿음의 눈으로 보지 않으니까 사람의 말을 듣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 행복한 가정은 마마보이만 있고 공초가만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보는 겁니다. 왜 세상 사람들의 말에 휘둘립니까? 왜 세상 사람들의 말에 흔들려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항상 명심해야 될 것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이 믿음 생활을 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이 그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지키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아들에게 내 아들아 라고 말하면서 사랑을 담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따라 내 말을 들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주의 종을 세우고 또 믿음의 사람을 세워서 여러분에게 왜 말씀을 가르칩니까? 여러분이 잘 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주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셔서 여러분 인생의 복을 지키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공동기도문 16번째 시간, 지혜의 말씀으로 저희를 지켜주소서 우리 같이 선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시작. 주님, 감추어진 보배와 같은 지혜를 간절히 사모하게 하소서. 삶의 선택 앞에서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명출해 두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참된 길을 분별하게 하소서. 정직한 마음으로 주의 뜻을 따를 때 방패되어 저희를 지켜주소서. 오늘도 저희의 삶을 보존하시며 주님의 길로 인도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